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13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13장 1절에서 9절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과 선한 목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는 어제 스가랴 12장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면 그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통곡하는 영적 각성이 일어나게 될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13장 말씀은 그 영적 각성 이후에 일어날 하나님의 구체적인 정결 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은 앞선 12장의 회개와 통곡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진정한 회개를 받으시고 그들의 죄와 더러움을 씻어내는 샘을 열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샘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낼 수 있는 유일한 근원임을 이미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예언해 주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결 사역은 개인의 영혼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정화하는 그러한 과정들을 포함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 거짓 선지자들과 선한 목자는 바로 이 정화의 과정에서 제거되어야 할 거짓된 것들과 또 고난을 통해서 연단되어야 할 참된 백성의 모습을 극명하게 대조하면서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말씀을 좀 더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을 여신 후에 가장 먼저 무엇을 제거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자, 여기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상과 더불어서 거짓 선지자를 제거하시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에 만연했던 영적 부패의 심각성을 보여준다 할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선지자들이 자기들의 이익과 욕심을 위해 거짓된 예언을 일삼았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진정한 정결 사역이 시작되면 그들은 더 이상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임을 성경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오늘 3절에 보면 3절부터 6절 말씀에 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의 최후를, 비참한 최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3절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네. 자, 보십시오.
그 부모조차도 자녀의 거짓 예언을 용납하지 않고 단호하게 처단할 만큼 공동체 전체가 거짓된 것을 미워하고 제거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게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처럼 참된 회개가 공동체 안에 일어나게 될 때 죄와 거짓은 더 이상 발붙일 곳이 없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여러분, 우리나라 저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날 때도 보십시오. 그때 일어났던 첫 번째 현상이 뭡니까? 회개의 운동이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여기저기서 자기들의 거짓된 삶을, 그것이 괴로워가지고 사람들 앞에 일어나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것을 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땅을 덮었고 결국 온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참된 회개가 일어날 때 죄와 거짓은 더 이상 발붙일 곳이 없게 되고 그곳에 진정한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들은 더 이상 선지자 행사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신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도 이제는 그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6절인가요? 그들의 몸에 난 상처는 선지자로서 그들이 받는 고난이 아니라 자신들의 욕심과 탐욕으로 인한 부끄러운 흔적으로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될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영적 공동체 안에서 거짓된 것들, 우상 숭배의 흔적을 철저히 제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거짓된 모습들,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의 그 흔적들을 철저히 제거할 때 하나님께서 영적 공동체인 이 교회 공동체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을 허락해 주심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분위기를 바꿔가지고 선한 목자의 고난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선한 목자들의 고난을 오늘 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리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은 좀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칼을 들어서 당신의 목자를, 당신의 짝이라고 하는 그 자를 하나님께서 치라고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버리셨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게 하셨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7절에 보니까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이 모두 뿔뿔이 흩어졌던 그 사건을 이미 이렇게 예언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난은 단순한 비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끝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작은 자들은 흩어졌던 그 양떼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남은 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버리시는 고통스러운 심판을 통해서 오히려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고 보호하시겠다라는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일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보잘것없는 제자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쳤던 그런 자들까지에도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할 것을 말씀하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설 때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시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부끄러운 모습에서 다시 돌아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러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손을 들이우고 계시니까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이제 주님을 위하여 죽는 순교도 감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만 잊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할 연단의 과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8절 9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1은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 보면 하나님의 이 정결 사역은 거짓된 것들을 제거하는 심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죄악으로 더러워졌던 백성들, 즉 남은 3분의 1은 불 가운데에 던져져서 연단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 연단은 우리를 괴롭히고 죽이기 위한 연단이 결코 아니죠. 은과 금을 불에 넣어 불순물을 제거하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겪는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그들의 죄악과 교만을 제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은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순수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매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연단의 과정을 겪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라는 약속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결국 고백이 뭡니까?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언약이 온전히 성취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스가랴서의 예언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거짓된 것을 제거하고 참된 것을 연단하시는 정결 사역을 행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역의 정점은 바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유일한 샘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고 고난의 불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여전히 우리를 속이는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그 가르침을 잘 분별하고 오직 우리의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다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연단의 과정을 주실지라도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그 과정을 통하여 은과 금같이 순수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